이 사람이 예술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사람인데 성격이 뒷받침을 못 해주고 지 멋대로 살아야 돼요. 구설수, 망신수, 그 다음에 관재가 또 보여. 그래서 법적인 소송 다툼 이런 게 앞으로도 있을 거고 살면서 계속 따라와. 근데 자기가 이렇게 만들어. 뿌린 대로 거둔다. 인과응보다. 이렇게 보여요. 명쾌, 명쾌, 명쾌한 명도령입니다. 우!
선생님, 요즘에 선생님은 고민 있으신가요?
네. 고민이요?
네.
옆구리가 시렵다? 뭐 이런 거?
<laughs>
<laughs> 나에게 애인은 언제 생길까?
우리 선생님, 여기다 띄워주세요.
애인 구함, 급구.
네. 선생님, 급구가 뭐예요?
아, <laughs> 보통 급구 이렇게 하지 않아요?
<laughs> 아니, 유튜브 보니까 최화정 씨도 결정사 가서 등록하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연예인도 그런 데 가요?
네, 그렇더라고요.
아, 나도 가야 되나?
여러분, 우리 선생님 항상 이렇게 장난기 많으셔도 굉장히 속이 깊은 분입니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해치지 않아요.
<laughs>
<laughs>
오늘 또 제가 선생님께 또 여쭤보고 싶은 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달려왔잖아요.
네. 네, 네, 네.
아, 오늘의 주인공 그녀의 운기가 또 매우 궁금합니다.
아, 네. 그녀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또 여자분이시구나.
네.
네.
맞습니다, 선생님. 바로 생년월일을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네.
1900년
성이 뭔가요?
민.
민씨? 이 사람은요, 쉽게 얘기하면은 이 사람은 무당이야.
진짜요?
무당 사주고 무당 팔자고 그만큼 신기도 강하고 예감, 직감, 느낌, 촉 이런 거 좋고 예술적으로 뭔가를 풀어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인데요. 예술적인 거랑 사업적인 거 이런 것도 좀 같이 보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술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사람인데 성격이 뒷받침을 못 해주고 지 멋대로 살아야 돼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내 멋대로. 성격이 괴팍한 것도 있고 콧대가 높다고 해야 되나? 욕심도 많고 뒤끝도 있고 뭔가 이렇게 쌓아두는 것도 있고 대인관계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어려울 수 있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사람 관계에서 구설이나 마찰 같은 게 조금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약간 의리 같은 게 없고 기회주의자야. 조건 이런 거를 굉장히 따지고 내가 잘 되기 위해서는 뭔가를 짓밟고 올라가가지고 나한테 뭔가 이득만 되면 되는 사람이거든요. 욕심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뭔가 한 가지 꽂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거를 다 버릴 수도 있는 사람. 근데 그게 만약에 돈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도 있고, 아무튼 내가 가지고 싶으면 무조건 가져야 되는 사람. 막 독해요. 어떻게든 뭔가를 막 만들어는 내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 보면은 관재 이런 거 법적인 소송이나 다툼 같은 것도 보이거든요. 근데 그런 게 있었을 거야. 앞으로도 또 소송 같은 게 또 있거든요. 대충대충 막 넘어가질 않고 딱딱딱 뭐 걸리면 다 걸고 넘어가야 돼.
내가 손해보는 거 되게 싫어해요. 아주 사소한 거 간단한 것도 내가 손해 1도 안 보려고 하고 무조건 내가 이득을 보려고 하고 양보 안 하려고 하고 내가 원하는 거 하고 싶은 거를 위해서 막 뭔가를 무리하게 막 밀어붙이고 몰아붙이고 뭔가 만들어낸대.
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이 뭔가를 만들어내는 사람이고, 내가 카메라 앞에 서거나 내가 앞에 나서는 사람이 아니고요. 뒤에서 뭔가 하는 사람이야.
음,
조종을 하거나 만들어내거나 뭐 지시를 하거나 막 이런 사람이고, 이거를 사업적으로 하거나 이런 것 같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끼, 이런 예술성, 영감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내는, 어떻게 보면 약간 기획자?
어, 오, 음.
기획을 하는 약간 이런 사람이에요. 타고난 재능이나 뭐 이런 영감, 기획력, 아이디어, 창의력, 추진력 이런 게 다 좋아요. 다 좋은데 근데 내가 봤을 때 성격이 좀 뒷받침을 좀 못 해주는 것 같아요.
성격이 대체 어떤 거죠?
인성이 사람을 대할 때 사람을 돈으로 본다던가 어떻게 이용을 해가지고 내가 이득을 취할 것인가, 이렇게만 머리가 이게 막 잘 굴러가는 사람이거든요.
아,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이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장기판이 있잖아요. 그럼 그 말들을 가지고 내가 이용을 하고 필요 없는 장기말은 잘 버리는 사람. 그래서 이 사람은 앞으로 이제 살아가면서 있어서 내가 진짜 잘나가지고 내 능력으로 내 운으로만 먹고 살아야지, 이 사람이 힘들어지거나 난처한 일이 생기잖아요. 누구 한 명도 안 도와줘요.
자기 편이 없어요?
자기 편이 없고 다 그냥 일적인 걸로 얽혀서 있는 약간 이런 관계거든요. 이 사람을 진심으로 누가 아끼고 막 잘 챙겨주고 힘들 때 도와주고 이러지는 않아.
아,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인복은 좀 없어. 살면서 업을 쌓은 것들이 있어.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그 업 중에서도 인업이라고 해가지고요. 내가 이득을 취하려고 사람을 버리든 사람한테 좀 죄를 지은 게 있다고 하시거든요. 사람으로 인해서 돌려받는다고 해. 그러니까 그게 그대로 나한테 인업 벌전으로 돌아올 것 같아. 그래서 사람으로 흥하고 사람으로 망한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내 적을 만드는 거야 자꾸. 인생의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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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때문에 힘들어지고 뿌린 대로 거둔다, 인과응보다, 이렇게 보여요. 그 다음에 지금도 보면은 사람 운기가 지금 좀 안 좋거든요. 사업 같은 것도 새로 한다던가 자꾸, 자꾸 이런 게 있어요.
어, 어,
근데 그것도 처음에 뭔가 되는 것처럼 반짝하다가 좀 잘 안 되고, 잘 돼도 뒤통수를 맞고, 그러면서 나중에는 다시 일어날 수가 없을 정도로 망가질 수가 있고, 구설수, 망신수, 그 다음에 관재가 또 보여.
어, 어,
그래서 법정의 소송 다툼 이런 게 앞으로도 있을 거고, 살면서 계속 따라와. 근데 자기가 이렇게 만들어.
아. 이분의 운기가 좀 궁금했거든요. 이분이 지금 선생님이 보신 것처럼 좀 어려운 상황이 맞아요. 그리고 뭔가를 새로 시작하려는 것도 맞고, 그래서 이분이 또 부활할 수 있을지 궁금했는데 선생님이 운기가 안 좋다고.
운기가 안 좋은데 이게 부활은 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부활해도 문제인 게 그게 나한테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지. 독이 돼서 돌아와.
아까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반짝할 수 있어도 결국은 또 안 좋다고.
내가 만들었는데 뭐 소송이 들어온다던가 뭐 나를 뒤통수를 친다던가 뭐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지.
이분 혹시 결혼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보이세요?
결혼 이 사람 좀 하기 힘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좀 사주가 혼자 살 팔자예요.
진짜 외롭네요.
근데 이 사람 성격이 있잖아. 누구도 옆에서 붙어있지를 못해요.
아,
되게 예민하고 감정 기복도 심하고 괴팍하고 지멋대로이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고 누구를 만나도 그 사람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줘야 되거든요. 하나부터 열까지. 그래서 결혼을 하더라도 이 사람도 혼자가 돼야 되고 남자가 떠나가고 옆에 못 붙어 있고, 내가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이거를 누가 맞춰주고 사냐 이러시거든.
팩폭을 날리셨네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그게 원래 타고난 팔자가 그러냐? 아니야. 본인이 그렇게 만들어서 그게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분이 사람을 소중히 했으면 좋겠어.
아, 지금은 소중히 안 하는군요.
그렇게 안 보여요. 여기에서 정의나 이런 의리 같은 것만 있으면 이 사람 완전히 그냥 뭐 우리나라 완전 뭐 거의 뭐 최정상? 자기 분야에서 정말 뭐 더할 나위 없을 것 같거든요. 흔들리지 않고 그냥 뭐 떵떵거리고 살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인데, 내가 뭔가 만들어낸 이런 거에 대한 애착이나 의리 같은 게 좀 감정이 약간 메마른 사람? 차가워요. 냉철하고. 그런 게 난 좀 단점으로 보여. 회사를 막 그냥 팔아넘긴다던가 나만 속 빠져나오고 막 이렇게도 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너무 기회주의자 아닌가, 너무 자기 이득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약간 이렇게 보여.
근데 선생님 말씀을 이렇게 듣다 보니까 마녀 같아요.
이런 성향의 사람들 중에요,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소시오패스적인 성향들이 좀 있는 사람들이 있어. 자기보다 약간 미숙한 사람들한테 가스라이팅을 하고 이렇게 자기를 뭐 충성하게끔 나 없으면 안 되게끔 만들어 놓은 다음에 상황에 안 맞고 하면은 버려버리고, 그런 거에 대한 감정이나 죄책감 같은 거 안 느끼고.
아, 그게 포인트네요. 죄책감이 없다.
죄책감이 없다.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게 없다야.
아, 그러니까 본인 항상
당당한 거지. 이것도 내가 봤을 때는 공개 안 하시겠는데?
<laughs> 아, 오늘도 굉장히 어땠어요, 우리 PD? 셉니다.
공개 안 하겠네.
그래서 이제 선생님 우리 또 같이 방송으로 보시죠.
아, 방송으로 볼게요.
네. 선생님도 이제 신령님이 공수 주시는 대로.
이게 신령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얘기한 거야. 나도 이렇게 세게 안 하고 싶은데 센 사람이니까 세게 나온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뭐 그래서 이분은 아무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좀 심보를 조금 이쁘게 하면은 그게 복으로 잘 되는 사람인데 좀 안타까워, 그런 부분.
네. 타고난 거는 그렇지 않은데 살면서 또 그렇게 되셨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내가 사람들한테 상처 입힌 만큼 나한테 돌아온다. 우리가 그런 거를 믿고 살잖아, 다들. 그런 거 없으면 세상에 솔직히 개판이지. 누가 착하게 살아.
네, 선생님 착하게 살자.
네, 착하게 살자.
<laughs>
다른 사람한테 해끼치지 말자. 돌아온다.
오늘 점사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사랑합니다.
Okay, I'm rolling, I'm riding, I'm flexing while driving. Okay, Okay, I'm rolling, I'm riding, I'm flexing while driving. Okay.